와, 장봉도 여행 간다.
사랑한다고 말해줘. 언제나 늘 항상 변함없이 하루 종일 내린 빗방울 수만큼 사랑한다고 해줘.
아, 이게 뭐야? 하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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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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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, 하늘. 온다, 온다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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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와, 와, 둘, 셋. 영상입니다. 안녕. 와, 신난다. 안녕. 아.
하나, 둘, 셋. 네.
<laughs>
<laughs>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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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소연아, 이거 뭐야? 바닥에, 바닥에. <laughs> 아빠, 아빠 사진 찍어주는 소연이. 와, 누구 찍고 있나요?
저요.
아, <laughs> 예쁜 표정, 예쁜 표정 해봐, 이렇게. 소연이랑 <laughs> 소연아, 하나, 둘, <laughs> 둘, 셋. 와, 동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소감 한마디.
그냥 그렇습니다.
아, 네, 아주 좋다는 뜻이군요. 네, 소감 한마디.
짱이에요.
아니 선생님 소감 한마디.
최고!
최고. 자, 이상관님 소감 한마디요.
죽여줘요.
아주 그냥 죽여줘요. 자, 허 선생님.
같이 와서 너무 즐거워요.
좋아요.
맛있게 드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먹방. 아. 오, <laughs> 네. 아, 맛있죠? 소연아.
네?
<laughs> 많이, 많이 먹어. <laughs>
오천 원.
소연아, 웃어봐, 웃어봐. 보조개 한번 보여줘. <laughs> 보조개 한, 두 번, 하나, 둘, 셋. <laughs> 보조개 나온다, 보조개 나온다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쌍둥이다, 쌍둥이. 아, 좋다. 아, 좋다. 와, 예쁘다. 아빠처럼, 아빠처럼, 아빠처럼. 어, 좋아. 다리를 좀 들어보세요. 다리를 들어요, 다리를. 어, 그렇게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예, 좋아요, 좋아요. 소희 다리 들어. 소연아, 하나. 아빠 쪽, 아빠 쪽 보시면서 똑같이 소연이. 하나, 둘, 둘, 셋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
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
와. 장봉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와. 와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아쉽네.
우노. 우노. 봐봐요. 마지막 한 덱 남았을 때 우노라고 하시면, 선생님 먼저 우노라고 하시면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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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!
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.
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